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독교는 흔히 신비스러운 종교로 그렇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기독교는 철저히 현실 속에서 삶을 살아내는 종교입니다. 그렇지만 기독교 교리 중에서 신비로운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삼위일체론입니다. 삼위일체는 우리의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시고 절대적이신 하나님의 그 속성이나 뜻을 100% 판단하거나 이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신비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는 이 삼위일체론에 대한 말씀도 여기에서 정답이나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깨닫고 이해한다든지 지금까지 알지 못한 것을 알게 되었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나는 연구하고 성찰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서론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누가 한 말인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나는 다음의 말을 믿습니다. 삼위일체를 설명하려 든다면 당신은 실성할 것이다. 부인하려 든다면 실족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이 말의 후반부 실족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분명 고되고 때로는 우리에게 좌절감을 안겨주지만 실성의 가능성을 핑계로 이것을 멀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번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다 잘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깊은 기쁨을 북돋워줄 어느 정도의 깨달음을 실제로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동등한 그러나 별개의 위격으로 이루어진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이라는 개념이 지성적으로 가장 고되고 혼란스러운 성경 교리임을 인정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개념이 이성을 초월한다고 말하는 것과 이성에 반대된다고 말하는 것은 천양지차입니다.
기독교 세계에서 가장 뛰어나고 명석한 사람이라도 삼위일체를 탐구하던 중 어느 지점에 이르러 항복을 선언한다는 사실을 나는 거리낌 없이 인정할 수 있지만, 이것은 좌절에서부터의 항복이라기보다 그토록 영광스럽고 장엄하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경탄 및 예배로부터의 항복입니다. 어떠한 것들이 우리의 이해력을 넘어선다는 사실을 누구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의 좌절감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설교에서 등장하는 일부 질문에 나는 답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질문들에 내재적으로 또는 영원토록 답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유한하고 따라서 무한한 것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생에서는 넘어설 수 없는 인간적 제한들이 있고, 우리는 오직 앞으로 다가올 세상에서만 온전히 이해하게 될 것을 신앙 안에서 인정하는 데 만족해야 합니다. 사실 그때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신격을 온전히 이해하게 될 것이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따라서 우리가 그분의 존재의 깊이 혹은 그분이 한 분이자 세 분으로 존재하시는 방식을 모두 파헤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불가피한 결핍을 핑계삼아 그분의 삼위일체적 특성을 최선을 다해 부지런히 그리고 겸손히 탐구하는 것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연구 대상이 되시는 것을 좋아하시지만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이 다 죽은 개구리를 해부하는 것과 같이 무심한 방식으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자신에 관해 보이신 계시에 대한 통찰을 간구하면서 무릎을 꿇고 예배와 숨이 막힐 듯한 경배를 올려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격 안으로 보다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삼위일체 교리에 있어 아마도 가장 유명한 성 아우구스티누스, 기원 후 4, 5세기의 교부입니다. 그 정의에 주목하는 것으로 시작해 봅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계시며 이들 각각이 하나님이신 동시에 모두가 한 분 하나님이 되신다. 이들 각각이 온전한 본질이신 동시에 모두가 한 본질이 되신다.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성령도 아니다. 성자 역시 성부가 아니고 성령도 아니다. 성령 또한 성부가 아니고 성자도 아니다. 하지만 성부는 고유한 방식으로 성부이시며 성자 역시 고유한 방식으로 성자이시고 성령 또한 고유한 방식으로 성령이 되신다. 세 위격 모두에 동일한 영원성과 동일한 불변성, 동일한 장엄함, 그리고 동일한 능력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교회사로부터의 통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교회사 내내 하나님에 대한 이런 개념이 앞뒤가 맞지 않고 논리적으로 모순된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이들에 따르면 삼위일체 교리는 비이성적이고 지적 신념의 대상이 될 가치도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신격에 대한 특정한 이단적 개념들이 부상했는데 가장 눈에 띄는 두 가지는 단일신론입니다. 이들의 지도자인 3세기 초 인물 사벨리우스의 이름을 따서 사벨리우스주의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단일신론으로 알려진 것들의 나머지는 변종들입니다. 이 개념의 이름 하나의 원리에 걸맞게 단일신론자들은 신적 통일성을 강조한 나머지 하나님의 신격 안에 있는 어떠한 개별적 차이도 무시합니다. 성자와 성령에 대해 단일신론자들은 다음의 두 가지 설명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1. 역동적 단일신론. 이것을 처음 주장한 사람은 비잔티움의 박식한 무두장이 테오도토스였습니다. 이 견해는 세례받기 이전의 예수를 한낱 인간, 즉 요셉 마리아 사이에서 태어난 자연적으로 태어난 아들로 간주합니다. 이 견해에 의하면 특출한 도덕적 덕목에 대한 보상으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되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 나중에는 기적을 행하게 됩니다. 예수는 신이지만 그가 본질에 있어 성부와 동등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부여받은 능력 때문에 말하자면은 신으로 일컬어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의 신성은 존재론적이지 않고 기능적 혹은 도덕적인 신에 해당됩니다. 다시 말해 이들은 예수를 신으로 이야기하지만 이것은 그의 본성이나 존재 때문이 아니라 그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행했거나 성취한 것 때문입니다.
양자론이라고도 불리는 이 견해는 이것의 자매 견해만큼 번창하지는 못했습니다. 2. 양태론적 단일신론. 이 이론은 하나님의 신격의 통일성과 그리스도의 신성 모두를 믿습니다. 이 둘 모두를 주장하는 유일한 방법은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성자 또는 성자와 성령을 성부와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분이시고 그분은 자신이 관여한 상황과 필요 및 역사에 따라 자신을 성부나 성자 혹은 성령으로 다양하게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름들은 하나님의 신격 안에서 영원히 구별되는 위격들을 명명하지 않고 동일한 하나님에 대한 서로 다른 기능적 표현에 불과합니다. 예수는 한 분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는 몇 가지 방식이나 위상 혹은 역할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우리와 관계하시는 하나님께 적용되는 차이들입니다. 양태론자들은 경륜적 삼위일체, 즉 세계와 관계하시는 하나님 안에서의 삼중성을 긍정할 수는 있지만 존재론적 혹은 본질적 삼위일체, 즉 하나님의 내면적 존재 안에서의 삼중성에 대해서는 긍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가 양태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내 이름은 정확하게 말하면 김명중입니다. 잠시 이 이름이 이런 특정 이단에 대해 어떻게 이해의 실마리가 되는지에 집중해 봅시다. 내가 아주 어렸을 적 학교 운동장에서 쉬는 시간을 보낼 때면 친구들은 나를 똘똘이라고 불렀습니다. 교실로 돌아오면 선생님은 나를 맹중이라고 부르시곤 했는데 맹중이가 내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집에 있을 때 우리 가족은 나를 철중이라고 불렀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학급 친구들에게 그들의 친구로서의 역할을 수행했을 때 나는 똘똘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학교에서 학생으로서 역할을 수행했을 때에는 맹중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했을 때는 철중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결같이 여전히 단 한 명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이름들은 세 명 각기 다른 사람들 사이의 차이를 구분하지 않았고 다만 일상 속에서 서로 다른 세 가지 역할을 수행하는 한 사람을 묘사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것이 삼위일체로서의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의미하는 바를 묘사하는 훌륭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독자들도 있겠지만 확신하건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이것은 이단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수행하는 역할이나 배역에 따라 세 가지 다른 이름을 사용하는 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의 신적 존재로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는 세 가지 동등한 위격으로 영원히 존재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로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까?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세 분의 연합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그리스도인에게 일종의 특별한 영적 연산을 요구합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1 더하기 1 더하기 1이 하나일 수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성경 속 세 가지 증거에 온전한 무게를 싣는 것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1. 유일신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라는 주장은 유대 기독교 전통의 명백한 핵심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 역시 분명하게 유일신론을 주장합니다. 우리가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고린도전서 8장 4절 또 8장 5절로 6절을 읽어보세요. 다시 한번 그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주장하는 것이 디모데전서 2장 5절을 보시고 출애굽기 3장 13절로 15절, 15장 11절, 20장 2절로 3절, 이사야서 43장 10절, 44장 6절, 45장 5절로 6절, 45장 14절, 18절, 21절로 22절, 46장 9절, 스가랴서 14장 9절, 요한복음 17장 3절, 야고보서 2장 19절, 로마서 3장 30절 모두 찾아서 읽으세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2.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신성. 잠깐 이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성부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자도 그렇고 성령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세 분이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하나님이 한 분이실 수 있습니까? 성경의 저자들이 이 두 가지 진리를 모두 주장한다는 사실은 회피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신격은 서로 구분되지 않고 홀로 존재하는 유일성이 아니라 다양성 속에서 존속하는 유일성입니다. 성경은 성부의 신성을 종종 언급하고 성자의 신성과 성령의 신성에 대해서도 그렇게 합니다.
이 설교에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신적 지위를 옹호하는 성경적 주장을 제시할 만큼의 공간이 없습니다. 시간도 부족합니다. 나는 이것을 사실로 가정하고 우리가 어떻게 다신론자들, 즉 여러 신을 믿는 사람들이 되지 않고 이것을 인정할 수 있는지를 밝혀내는데 집중하려고 합니다. 3. 삼중연합. 1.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2. 세 분이 모두 하나님이시라는 성경의 증언과 더불어 3. 하나님이 되시는 세 분을 어떤 면에서 연합해주는 본문이 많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용어인 삼중연합이 등장합니다. 몇 가지 중요한 성경 본문을 살펴봅니다. 지상명령에서 예수는 자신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다른 이들을 제자로 삼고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 것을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하나님이 세 분인 것처럼 이름들 복수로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지 않았고 이름, 즉 단수로 세례를 베풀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마치 한 사람이 자신을 삼중적 이름으로 소개하고 있는 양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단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시지 않았습니다. 정관사 the가 각각의 위격 앞에 반복되었습니다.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따라서 예수는 세 위격을 구분짓는 동시에 이들을 하나의 이름으로 연합하는 데에도 동일한 주의를 기울이셨던 것입니다. 내가 인용할 수 있는 많은 본문 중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연합하고 이들 각자가 동일한 예배와 흠모와 사랑 및 순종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말하며 이들 각자가 서로의 사역에 동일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관여하신다고 선언하는 본문은 다음 두 개의 본문을 포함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에베소서 4장 4절로 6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예수의 생애 및 사역과 관련하여 서로 연합된 활동과 목적 안에서 함께 언급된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예수의 잉태 누가복음 1장 35절, 세례 마태복음 3장 16절로 17절, 요한복음 1장 33절로 34절, 기적 마태복음 12장 28절, 승천 누가복음 24장 49절 등입니다.
마찬가지로 세 분은 계시와 구원의 역사에서도 연합된 것으로 묘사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로 39절, 로마서 14장 17절로 18절, 15장 16절, 30절, 고린도후서 1장 21절로 22절, 갈라디아서 4장 6절, 에베소서 2장 18절로 22절, 3장 14절로 19절, 골로새서 1장 6절로 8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14절, 디도서 3장 4절로 6절, 히브리서 13장 29절, 베드로전서 1장 2절, 요한일서 4장 2절, 13절로 14절, 유다서 20절로 21절, 요한계시록 1장 4절로 5절 등입니다. 찾으세요. 이 세 가지 증거 중 어떤 것도 묵살되거나 다른 증거를 앞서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모두 끌어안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 증거들은 어떻게 서로 조화될 수 있을까요? 네 번째, 본질의 연합, 인격의 삼위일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위에서 언급된 성경적 증거에 대응하기 위한 방법에는 세 가지 대안만 있습니다. 첫 번째 대안은 한 분이신 하나님의 연합을 강조한 나머지 성부, 성자, 성령의 온전하고 동등한 신성을 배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 설명한 단일신론의 교리입니다. 오늘날 이러한 교리는 다소 차이를 갖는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합니다. 예수와 성령의 신성을 부인하는 신학적 자유주의 관점에 속하는 일위신론의 표현 대부분은 본질적으로 단일신론적입니다. 미국의 연합 오순절 교회는 예수의 신성을 옹호하는 보수적 견해입니다. 진실로 예수만이 하나님이 되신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신격에는 오로지 한 위격만이 계시고 그의 이름이 예수입니다. 성부와 성령은 한 분 하나님이신 예수의 서로 다른 나타남에 걸맞은 다른 이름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대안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개별성을 강조한 나머지 다신론의 한 형태인 삼신론으로 귀결됩니다. 세 위격의 유일한 연결고리는 이들이 갖는 공동의 목적, 호주 혹은 의지입니다. 강조점은 각각의 인격에 있고 그것의 본질은 자율성과 독립적인 자의식입니다. 이는 거의 수용되지 않는 견해입니다. 세 번째이자 내가 믿는 바 유일하게 적법한 대안은 하나님의 한 분 되심과 성부, 성자, 성령의 온전한 신성을 망설임이나 변개 없이 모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한 분이신 방식과 세 위격이신 방식이 서로 다르다고 이야기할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본질에 있어 한 분이시고 위격에 있어 세 분이 되십니다.
역사적 삼위일체설은 하나님이 동일한 방식으로 한 분이자 세 분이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기독교 신앙에 모순되며 합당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것이 본질 혹은 실체에 있어서 그렇고 하나님이 세 분이라는 것은 위격에 있어서 그렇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가운데 있는 삼중연합을 긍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세 위격이신 것과는 다른 의미에서 한 분이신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대하여 이들 모두에게 공통적인 것, 즉 신적 본질과 각자, 즉 위격에게 적절하고 독특한 것을 모두 고려하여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부는 성자 및 성령과 동일한 하나님이시지만 동일한 위격은 아니십니다. 성자는 성부와 성령과 동일한 하나님이시지만 동일한 위격은 역시 아니십니다. 성령 또한 성부 및 성자와 동일한 하나님이시지만 동일한 위격은 아니십니다. 다시 말하자면 신성과 관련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동일하십니다. 위격에 관련해서는 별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명확히 할 점은 하나님의 세 위격 되심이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을 인지하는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삼위일체로 경험하는 것에 불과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분은 인간이나 천사 혹은 어떠한 다른 존재가 그분을 생각하고 만나는 것과는 무관하게 삼위일체가 되십니다. 세 위격 되심은 하나님의 한 분 되신 만큼이나 하나님의 영원한 본질에 속합니다. 따라서 세 위격은 모두 하나님이신 동시에 이 세 위격 중 누구도 다른 두 위격으로부터 분리되거나 독립된 자신만의 본질을 갖지 않습니다. 오히려 각 위격은 수적으로 하나의 신적 실체 혹은 본질을 동일하게 공유합니다. 수적으로 말해 신적 본질은 하나에 불과하고 세 분의 신적 위격은 그 한 가지 본성으로 동일하게 귀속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신격 안에는 어떠한 존재론적 종속도 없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신적 본질에 관해 동등하게 하나님이 되십니다. 각각의 위격은 다른 위격들만큼 온전하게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에 기초하여 또한 양태론에 대한 수정으로 존 파인버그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나의 신적 본성으로 동일하게 귀속된 세 위격들은 구별된 존재 혹은 위격으로서 동시에 존재한다. 이것은 신적 본질이 어느 순간에는 전적으로 성부로만 드러나고 즉 성자나 성령 안에서 드러나지 않고 다른 순간에는 성자로만 또 다른 순간에는 성령으로만 드러난다는 의미가 아니다. 오히려 세 위격은 모두 동시에 존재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서구 교회 안에서 이해되는 삼위일체적 관계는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1. 성부는 성자를 낳으시고 성령은 성부로부터 나오신다. 하지만 성부는 나거나 나오시지 않는다. 2. 성자는 나셨고 성령은 성자로부터 나오셨다. 하지만 성자는 누구를 낳거나 나오게 하지 않으신다. 3. 성령은 성부와 성자 모두로부터 나오셨다. 하지만 성령은 누구를 낳거나 나오게 하지 않으신다. 이런 같은 말을 다른 방법으로 표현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성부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이 아니시다. 성부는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2. 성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이시다. 성자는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3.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온 하나님이시다. 성령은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결론적으로 내가 말하는 바는 어떤 면에서 하나님은 한 분 본질이시고 다른 면에서는 세 분 위격이시라는 것입니다. 한 분 하나님은 개별적이지만 독립적이지 않은 위격들, 곧 성부와 성령, 성자와 성령 안에서 영원히 존재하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질문에 대한 답은 아니오이며 삼위일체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세 분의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따라서 삼위일체 교리는 논리적으로 모순적이지도 성경에 어긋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삼중연합의 본질을 우리는 결코 완벽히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그분을 경외와 존경으로 예배할 수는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설명 없이 제가 낭독하는 걸 듣는 여러분들은 많은 혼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 세 번 들으세요. 이 영상도. 이럴 때 여러분의 이해력을 신속하게 돕게 되고 지혜를 준다고 믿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삼위일체에 대해서 인간의 눈을 가지고 예를 들어 말하는데요. 두 개의 눈을 하나로 보세요. 인간 눈 하나는 세 가지 사역을 동시에 일으킵니다. 눈으로 어떤 사물을 본다, 보는 거 하나하고 본 이미지가 무엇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세 번째에는 그 이미지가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는가를 이해하게 된다. 세 가지가 이 눈 하나로 보는 즉시 나타난다는 겁니다. 세 가지를 우리는 구분해서 동시에 한꺼번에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 분 위격의 연합, 즉 삼중연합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눈이 된다는 것입니다. 눈 본질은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세 개의 위격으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어거스틴의 삼위일체에 대한 비유로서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